아, 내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얼마나 받나.
그러게 뭐 덩어리 같은 게 들어있는데 여긴 또 배관이 깨져 있네. 여기도 눌렸네. 여기도 배관이 흙 보이시죠? 흙. 하나, 둘. 문제가 뭔지를 얘기를 해주세요.
아, 문제요. 정화조가 이거 안 내려가요. 이게 막힌다고. 막히게 되면요, 그 지하에 막히면 물이 흘러내려와요. 지금 이게 들어오는 선이잖아요.
어디서 들어와요?
이게 화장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저 구멍 뚫려 있는 저 배관이
예. 이게 물이 여기까지 갈 거예요. 들어오는 것이 밑에 있고 나가는 것이 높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업자가 그러면 이거를 설치를 하자.
펌프로 밀어내자.
예, 펌프 설치한 거예요. 해도 마찬가지야.
지금은 정화조 수위가 높아졌던 건 펌프를 달고 빠져서 밑에 배관도 보이네요.
그렇지.
그런데 아직도 변기는 물이 잘 안 내려온다.
예, 그렇지. 변기는 시원하게 안 내려간다 이거죠. 조금씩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안쪽으로 <clears throat> 배관 속에 뭐가 껴있을 것이다.
예, 오셨으니까 나도 속 시원하게 과연 여기가 뭐가 들어있나.
네네. 네네. 한번 볼게요.
그래야지. 이거 그냥,
그러면 우선 이쪽에서부터 넣어서 배관이 그럼 어디로 꺾어서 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야, 이거, 예.
일로 나오네요.
예, 그래 나오지요. 예. 그 3층에서 기름때를 좀 버렸대요.
변기에다가.
예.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더라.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얼마나 받나.
그러게 같이 한번 보시죠. 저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네.
예. 지금 물속에 지금 이제 잠겨 있는 상태라 보이지는 않고요. 어쨌든 1.9m 가서 꺾네요.
좌측으로 꺾네요.
좌측으로 꺾어요?
네.
이쪽으로.
네.
예? 아, 여기로 들어갔어요?
네네네.
예, 우측이 아니고.
좌측으로 꺾네요.
어, 여기가 아니라 저쪽으로 들어갔어.
예. 그럼 한 번 더 꺾겠죠, 이제.
여기가 엘보인지
물을 아까처럼 계속 틀어봐 주실래요?
뭐지? <laughs> 물 흐름을 한번 볼게요.
힘을 못 받는 걸 수도 있어. 네.
이렇게 딱 걸리네, 거기가.
앞에가 만약에 정상적으로라면 왼쪽으로 한 번 더 꺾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 있고.
이게 엘보면 벌써 이렇게 안 꺾일 리가 없는데
그렇지.
이게 뭔가 이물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앞에가 이물질이 있고.
그 위로 이렇게 넘쳐 흐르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럼 여기가 막혀 있는 것 같네.
맞아요.
여기서 그럼 flex를 한번 해보지 뭐.
네네네.
네, 저기서 꺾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이물질로 인해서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넓혀서 내시경에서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고, 이게 지금 구조적으로 안 들어가는 건지 말씀하신 석회나 다른 이물질이 껴서 못 들어가는지는 저 부분을 건드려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업을 하면서 한번 볼게요. 이것 때문에 사장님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는지가 느껴지네. <laughs>
그죠? 아,
벌써 물이 많이 찼다.
예.
펌프 한번 돌려야 되는 거 아니?
아니요, 여기 있는 거를 퍼내야 돼.
퍼내야 된다고요?
<laughs> 아, 이게 여기 밑에가 촘촘하게 구멍 있어가지고 천천히 나가요.
물이 일로 못 넘어가요?
많이는 안 나가요. 그리고 안 나가요.
돌려?
네.
보셔도 나오는 것 같아요.
기름이 나와. 아, 그러네.
저 보이시죠?
사장님 보시고 싶어 하셨던 거 여기 나오네. 보세요.
저 흰색 쪼가리가 이렇게.
기름 덩어리.
그러니까 기름 덩어리 이게 석회란 말이야, 석회.
예.
봅시다. 이제 뚫으면서 들어가고 있어요. 또 꺾네.
아, 여기에 좀 있었나 봐요.
거기를 아까 거기를 못 꺾었던 거지?
네, 이거를 못 꺾었던 것 같아요. 워낙 이물질이 있어서.
오케이.
네, 시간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예, 측면에도 좀 기름이 있는 것 같고요.
중간중간 옆에 있네.
네, 여기도
오케이.
턱이 있고.
이것도
일단 턱인데요. <coughs> 예.
수면이 드러나네. 오케이. 가봅시다. 8m, 9m.
지금 화장실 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오케이.
네.
사장님 초기 보톡이 아니에요. 그게 들어있다는 걸 보지도 않고도 아시니.
내가 좀 해요, 모든 거.
<laughs>
지금 보시면 뒤쪽, 그러니까 화장실로 가는 쪽 부분은 배관이 다 뻥 뚫려 있어요. 그런데 그 가기 전, 여기 화장실 가기 전 구간은 기울기가 안 좋으니까 물에 조금 잠겨 있는데 거기까지 기름이 와서 쌓인 거예요. 코너 부분에, 엘보에. 거긴 좀 한 번 더 꺾은 거지?
네, 이제 저 뒤로 가고 있어요.
응. 저쪽 뒤로 가는 거지. 됐어? 거기는 비어 있는 게 확인했으니까.
여기까지가 한 개네.
오케이. 어쨌든 그럼 지금 저기 여기 앞에 화장실은 지나간 거네. 글로 계속 가면 위쪽에서 떨어지는 거고. 2층이나 3층에서 변기를 써볼 수 있을까요?
예.
그리고 여기서 같이 보시죠. 물이 떨어지는지.
그 물 좀 내려달라 그래. 변기. 좀 빨리 내려달라 그래.
여기 와서 잠깐 보시면요, 사장님. 지금 15m를 들어갔어요. 지금 보시면 내시경이 이제 뒤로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예.
배관이 완전히 비어 있어요. 물이 전혀 없죠.
예.
예. 지금 보시면 이물질도 거의 없고 배관이 아주 깨끗해요. 여기엔 기름이 안 쌓였어요. 왜냐하면 기울기가 좋으니까 이제 꺾었어요.
아. 예.
저쪽에서 오는 거에서 꺾었어요.
지금.
이제 위에 2층에서 지금 3층에서 물을 쓰면 여기서 돌아서 물이 내려올 거예요.
아.
그걸 지금 확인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예.
문제의 구간은 여기가 아니라 이제 일로 좀 더 내려오면 아까 여기 이제 첫 번째 꺾기 전, 예, 여기가 많이 잠겨 있어요.
아, 여기에요? 아, 예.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정화조 1, 2, 3이잖아요.
예.
그럼 저렇게 내려와서 1번에다 바로 물렸으면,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돌렸을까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이렇게 돌렸네, 이거. 여기다 직접적으로.
예, 그러니까 더 구배가 안 좋은 쪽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니까 이게 지금 나오네요.
아, 물 오네요.
물 나오네. 보시면 예, 물 사용하는 물이 지금 내려오고 있죠. 즉 2층, 3층에서 내려오는 쪽의 배관은 깨끗해요. 기름도 없고요.
아, 그래요?
네, 때문에 기울기가 좋으니까 그쪽에 쌀 일이 없었던 거예요.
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제 문제 구간으로 뒤로 나와 볼게요. 꺾어서. 그러면 이제 1층 여기 있는 화장실 쪽으로 오겠죠.
위에 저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
요거.
예.
그러면 저거 한 번만 내려보면 되겠네. 내가 한번 내려볼게. 네, 물 나와요.
네, 여기서 물이 떨어지고 있죠. 12.5m에서 결국 1층 화장실까지 이제 만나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다 괜찮았어요. 기울기도 문제가 없고 흐름도 문제가 없는데 이제 더 뒤로 빼볼게요. 물도 지금 잘 나오고 넓혀졌으니까 잘 나오겠죠. 그런데 뒤쪽으로 올수록 기울기가 조금씩 안 좋아져요. 그 속에 기름이 있으면 떠오르게 되잖아요.
예, 예.
물보다 가벼우니까. 그래서 치석처럼 석회처럼 끼는 거예요. 이 주변에.
아.
여기 확 잠기죠. 여기서부터는 물을 안 쓰는데 앞으로 가면 보시면 수면 위로 배관이 나왔잖아요. 사용 안 할 때 이 상태가 돼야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뒤로 빼면 쑥 하고 물속에 잠겨요. 이렇게. 여기 위치 한번 찍어 봅시다. 이게 딱 기울기가 안 좋아지는 지점을 탐지를 해드릴게요. 정확히 어딘지. 사장님 여기 아래예요. 기울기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 아래.
그러니까 여기서까지요.
맞아요.
지금 물을 많이 부었기 때문에 갑자기 물이 왔기 때문에 안 넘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 거야. 그럼 평상시에 쓰는 건 관계없으세요?
조금씩 예.
그러니까 사장님 오랫동안 여기를 보시고 관리를 해오셨으니까 그 말씀이 맞으실 거예요.
예.
그럼 어쨌든 이쪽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그리고 물 사용량이 지금처럼 한꺼번에 비정상적으로 많이 쓰는 게 아니라 변기 내릴 정도만 쓰면 훨씬 낫겠죠.
아, 여태까지 괜찮았는데,
그럼 기름이 여태까지 괜찮았다면 기름이 문제인 거예요. 네.
예, 요게 한 지가 한 2, 3년밖에 안 됐어요.
이런 문제가 생기신 지가.
예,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우선 뭐 공사를 당장 고려하시기 전에 이 기름을 완전히 제거한 상태에서 위에서 더 이상 기름을 안 버린다고 하고 그 조건 하에서 한 번 더 지켜보시죠. 그러면 되실 것 같아요. 진짜 그 얄궂게도 버렸네, 변기에다가. 아이고, 더 없죠?
네, 없어요.
다 끝났어요.
네네, 작업은 잘 됐어요. 이제 보신 것처럼 저 정도 기름 덩어리면요, 100mm 엘보 측면을 거의 다 막는 거예요. 저희 내시경이 아까 못 지나갈 정도로 다 뺐고 완벽하게 여기 다 구간 확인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는 기름만 정말 안 들어간다면 사장님이 이전에 20년 동안 오래 쓰신 것처럼 잘 쓰실 거예요.
그래 한번 보려고 이거 뭐 있나?
봅시다. 배관 기울기 좋고 현재 특별히 막힌 건 없어요. 여기까지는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살짝 물이 차 있고요. 물 흘려 봅시다. 네, 바로 흘러가네요. 여기 좀 확 잠기네요. 4m 지점에서. 바닥에 흙이 좀 쌓여 있고요. 이제 맑아지면 뭐가 있는지가 보일 거예요. 이건 좁아져 있네.
여기가 좁아져 있.
바닥이고 위에가 막혀져 있네.
이거 뭐예요, 이게?
기름처럼 보여요. 흰색. 그러니까 4m까지 잘 가다가 5m쯤 가면서 이렇게 깔때기처럼 좁아졌어요. 그래서 물이 요 사이로 겨우, 겨우 빠져나가고 있고, 요 주변은 지금 명확히 보이네요. 이제 뚫어야 되겠는데. 아닌 속도로 하는 거예요. 배관에 손상을 안 줘야 되니까요.
안녕하세요.
물의 흐름이 아까보다 더 좋아졌죠. 넓어지는 겁니다 지금. 와, 여기 기름 엄청나네요. 보이세요? 저희가 지금 장비가 뚫고 들어갔는데 근데도 이거 아직 그대로 있잖아요. 하수구에 기름이 훨씬 많네요, 정화조보다. 오, 와, 배가 너무 잘 되나 봐. 어마어마하네.
너무 단단해가지고 한 번에 떨어지지가 않아요. 걔 뭐야? 검은색은? 뭐 덩어리 같은 게 들어있는데? 보이시죠 이거? 덩어리가 뭔가 쟤 때문에 뒤에 기름이 쫙 낀 것 같은데 이게 뭐 꽤 여러 개가 이렇게 막 엉기듯이 되어 있네. 우레탄 같은데? 아니야? 밀리긴 밀려?
아니, 안 밀려요.
뒤에는 지금 뻥 뚫려 있어요.
아, 뒤에요?
네, 지금 8m, 9m 지금 더 들어가지. 시관로까지 가볼게요. 뒤쪽은 흐름이 좋은데 여긴 또 배관이 깨져 있네. 9.6m는 눌려서. 여기가 시관로 떨어지는 데네요. 네, 여기가 시관로예요. 그런데 아까 8.9m인가 그 부분이 위에가 무너졌는데 다행히 물은 밑으로 다 흘러가요. 위에가 눌렸을 뿐이지. 여기요. 여기 깨졌잖아요. 네. 여기는 지금 괜찮고요. 물 잘 흘러가고요. 여기도 눌렸네. 여기도 배관이 흙 보이시죠? 흙. 여기도 꺾였어요. 그런데 여기 있네. 여기 덩어리들 보이시죠? 이게 뭐 흙인지 뭔지 시멘트 같기도 하고 flex로 밀릴 수 있어. 한번 슬슬 밀어볼까? 지금 저 언덕을 넘기려고 내시경하고 flex로 지금 드리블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돌이라 잘못하면 장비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있네. 언덕만 넘어가면, 넘어갔다. 밀려? 밀린다. flex로 그냥 한번 밀어볼래? 아, 내시경 flex로 같이. 그렇지. 그렇지, 간다. 두 덩어리를 밀고 있네, 지금. 아이고. 밀고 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아, 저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무너진 데, 깨진 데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오케이. 공사해야 되는 작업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떨어뜨렸어.
뭐, 볼트도 나가고,
오케이. 예, 이게 그냥 손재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돌려볼까, 저거는 살짝?
네, 그냥 돌려야 돼요.
아, 풀어졌어. 오케이. 아이고야, 두 덩어리 밀어냈다. 저걸 지금 저희가 왜 힘들게 밀어냈냐면 저걸 제거를 해야 뒤에 이제 제거해야 될 기름들이 잘 흘러가는데 돌이 있으면 또다시 기름에 끼거든요. 예. 여기서부터 기름이에요. 보이시죠? 갑니다.
네.
예, 보이시죠? 예.
볼게요.
앞쪽은 깨끗해졌죠. 싹 없어졌어요. 지금 물만 차 있는 거죠. 다 부서졌습니다. 뒤에 오면 또 있겠죠. 여기 그대로 있잖아요. 예.
네. 네.
깨끗해졌죠? 예. 완벽하게 잘 된 것 같고요. 넣어서 한번 보시죠, 직접. 네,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기울기가 좋으니까 물에 흘러가는 게 보이잖아요. 기울기 구배가 좋은 곳이에요. 근데 좀 더 들어가면 여기도 좋네요. 여기도 좋고. 자체가 흐름이 좋은 거예요. 기울기가 좋은 거예요. 여기도 좋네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물속에 잠기죠. 5m 이전부터. 여기까지는 괜찮잖아요. 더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물에 많이 잠겨 있잖아요. 흐름이 없죠.
물을 똑같이 쓰고 있는데 흐름이 없다는 얘기는 기름이 떠올라서 다 굳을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 다시 기울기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가라앉았다가 올라온 거죠. 그래서 여기 깨진 거예요. 얘가 지금 배관이 내려갔으니까 내려가면서 힘을 못 받으니까 뻑하고 위에가 깨진 거죠. 여긴 기울기가 다시 좋아요. 여기도 깨졌죠. 와삭. 여기 이제 10m 들어갔고요. 더 이제 문 앞, 대문 앞으로 나간 거예요. 나가서 시관로 연결되는 파이프, 여기 시관로로 떨어집니다. 여긴 시관로에. 됐어. 완벽하게 잘 해결됐습니다. 다 눈으로 보셨으니까 이거 뭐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가 아니고 배관이 어떤지 정확히 다 확인하신 되잖아요. 7m, 두 번째 깨진 거 10m. 지금은 쓸만해요. 지금은 뭐 막힌 게 없으니까 현재로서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돌도 다 꺼내드리고 기름도 다 제거해드리고.
네, 잘 됐습니다.
됐었어.
정작 오수보다 여기가.
이게 더 일이 컸네. 잘 됐습니다. 오늘 어쨌든 구조가 정확히 이해가 되셨기 때문에 향후 이 건물을 유지 보수하는 것 관련해서 오늘 큰 소득을 얻으신 거예요. 사실 최선을 다해서 뚫어드렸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그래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내가 댓글에 좋게 올릴게요.
네, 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또 오랫동안 기다려주시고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들어가세요.
네.